네, 우리 이제 곡선 사이의 넓이 구하는 거 우리 앞에서 계속해서 같이 보고 있었잖아요. 어떻게 구했었냐면은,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곡선의 아랫부분이니까 이거 뒤집어 올려가지고 정적분 했었고요. 자, 이거 뭡니까? 위에 도형에서 아래 도형을 빼서 정적분 했었고요. 자, 위에 도형에서 아랫변에 있는 도형, 아래쪽에 있는 도형을 빼서 정적분 했었잖아. 그지? 내용은 별거 아니었지만 계산이 좀 까다롭고, 그죠? 계산에서 실수를 할 때도 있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뭐가 나오냐면요. 공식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공식을 한번 특징을 살펴보니까는, 자, 여러분, 자, 지금 어, 보세요. 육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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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죠? 보이십니까? 자, 그리고 똑같은 게 뭐냐면 베타 빼기 알파, 베타 빼기 알파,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 세제곱, 세 똑같죠? 어. 자, 그 다음에 요 A, 여기도 A, 여기는 A 빼기 A 다시 얘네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보자 이 소리입니다, 여러분. 자, 일단 이제 베타하고 알파는요, 이 X축과의 요 교점을 얘기합니다. 맞습니까? 다시 말하면 요 방정식의 두 근을 얘기하는 거지. 맞아요? 어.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다라는 소리 한번 적어봅시다. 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C. 자, 이퀄 제로. 자, 요 아이의 두 근이 뭐다? 알파와 베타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이 알파하고 베타가 뭐, 뭡니까, 여러분? 교점이죠. 얘하고 얘의 교점의 x 좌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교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c. 자, 우리 연립방정식 풀어보자고요. 자, 요렇게 되잖아요. 그지? 자, 그럼 에이엑스 제곱, 자, b 마이너스 엠엑스 더하기 자, c 마이너스 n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도 한번 봅시다. 여기 알파하고 베타가 뭐냐면은 교점입니다. 이 아이하고 요 아이의 교점이니까 자, 연립 한번 해보자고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 다시 x 더하기 c 다시는 자, 에이엑스 제곱, 자, bx 더하기 한쪽으로 한번 이항을 해볼까요? 자, 오른쪽으로 이항하게 되면 a 마이너스 a 다시의 x 제곱, 자, b 마이너스 b 다시의 x 더하기 c 마이너스 c 다시 이렇게 되잖아요. 자, 요거의 두 근이, 자, 요 방정식의 두 근도 알파 베타고요. 자, 요 방정식의 두 근도 알파 베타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방정식의 두 근도 알파 베타고요. 자, 요 아이 두 근도 알파 베타고 요 아이 두 근도 알파 베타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요 A는 뭐냐면 보니까 요 방정식의 x제곱의 계수인 거 보이십니까? 어, x제곱의 계수가 어, 지금 현재 A죠. 여기도 x제곱의 계수가 A고요. 여기는 x제곱의 계수가 A 빼기 A 다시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A 빼기 A 다시. 그래서 요거는 아, 뭡니까 여러분? 이거 뭐예요? 어, 자, 두 연립 방정식을 세웠을 때 x제곱의 계수라는 겁니다. x제곱의 계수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알파하고 베타, 알파하고 베타, 알파하고 베타가 뭐라고요? 이 방정식을 우리 만들었잖아. 보이십니까? 이 방정식의 두 근, 방정식의 두 근이더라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자, 다 똑같은 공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 똑같은 공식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뭐만 알면 되냐면은 자, x제곱의 계수만 알면 돼요.
만약 여기도 자, 이거 두 개 연립한다라고 했을 때 같다라고 놔보세요. 그래도 x제곱의 계수는 a잖아. 자, 이거 두 개 연립 한번 해볼까요? 그럼 x제곱의 계수는 한쪽으로 이항해줘. a 빼기 a-가 x제곱의 계수잖아요. 그 아이가 이쪽으로 온다 이 소리야. 자, 그리고 알파하고 베타, 알파하고 베타, 알파하고 베타가 뭐라고요? 어, x축과의 교점. 자, 이 두 아이의 교점의 x좌표, 교점의 x좌표가 된다라는 겁니다. 되니? 자, 요 공식이 다 똑같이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됐어요? 자, 그럼 왜 이렇게 공식이 나오는지 우리 지금부터 한번 증명을 해보자고요. 우리 하나씩 한번 증명을 해봅시다. 증명을 하나만 할 거예요. 자, 우리 봐봐. 자, 요 아이가요, 지금 이제 어떤 녀석이냐면, 자, x제곱의 계수가 a죠. 어. 자, 그리고 x 그 축과 그 교점이 알파 베타라는 것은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자, 여러분 이 식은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c. 자, 요 아이를 이렇게 쓸 수 있을까? 자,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라고 해도 상관없죠. 맞습니까? 자, 요 방정, 요 식이, 요 식이 x 빼기 알파하고 x 빼기 베타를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만이, 그죠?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가 나오고 x제곱의 계수는 어, a 맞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나는 지금 이 넓이를 한번 구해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넓이를 자, 구할 건데, 자, 정적분 계산해야 되겠죠? 자, 알파에서 베타까지 자, 주어진 이 곡선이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근데 얘 대신에 요거를 한번 써보겠다 이 소리입니다. 왜? 같으니까, 항등식이니까요. 자, 그래서 a에 자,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자, dx. 자, 그런데 이 값은요, 자, 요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요 결과가 음의 값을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넓이는 이게 절대값을 씌우면 되지 않습니까? 음의 값이 나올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이 절대값을 우리 제일 나중에 한번 씌워 봅시다. 아셨죠? 계산하고 나서. 자, 이것부터 계산하고 나서 알겠지? 음. 자, 그럼 계산을 하게 되면은, 자, 조금 이제 계산을 한 번만 같이 보자, 얘들아. 자, A 앞으로 뽑아낼게요. 자, x제곱 마이너에, 자, 알파 플러스 베타 x 더하기, 자, 알파 베타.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적분을 하게 되면은 얘는 이게 삼분의 일 x 세제곱 마이너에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x제곱 더하기, 자, 알파 베타 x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죠? 어, 처음에 조금 이제 까다로운데 여러분들 나중에 결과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대입을 하자고요. 자, A에, 자, 여러분 삼분의 일부터 대입을 하자. 자, 베타 대입하면 베타 세제곱, 알파 대입하면 알파 세제곱 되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항에 대입을 합니다. 자, 베타 대입하면 베타 제곱, 알파 대입하면 알파 제곱인데 빼야 되잖아. 그죠? 자, 세 번째 항에 대입하게 되면 알파 베타 묶어주시고, 자, 베타 대입하고 알파 대입해서 빼잖아요. 그죠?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조금만 더 정리 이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이 아이는 이제 우리 어, 공통인수로 묶어볼 거예요. 자, A에. 자, 요 맨 앞에 있는 것은요, 자, 베타 빼기 알파로 묶어집니다. 그리고 우리 분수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좀 육으로 좀 묶어볼까요? 자, 그러면 얘는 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베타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아이도 마찬가지. 자, 얘는 이제 봐봐. 육분의로 묶었어. 자, 그러면 얘는요, 이게 세 배의 자, 알파 플러스 베타 될 것이고요. 자, 이것도 자, 베타 빼기 알파, 자, 베타 플러스 알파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자, 얘는 어, 육의 알파 베타의 어, 베타 빼기 알파 이렇게 됩니다. 왜죠? 자, 육분의로 묶었기 때문에. 그지? 자, 한 번만 딱 따라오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이제 결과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공통인수 뭐로 묶을 거냐면은 육분의 A에 자, 얘들아, 베타 빼기 알파로 묶어보자고요. 자, 여러분 요 아이로 묶었어요. 자, 요 아이로 묶었습니다. 자, 요 아이로 묶었어요. 그럼 나머지 가로 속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 베타 제곱 더하기 이 알파 베타, 자, 플러스 이 알파 제곱. 자, 마이너스 삼에 얘들아, 요거 두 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죠. 그럼 알파 제곱, 자, 이 알파 베타, 자, 플러스 베타 제곱 이렇게 되고, 자, 육 알파 베타 이렇게 됩니다. 다 끝나가요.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마지막 육분의 A에 자, 베타 빼기 알파에 쭉 전개를 한번 해볼게, 얘들아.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알파 제곱부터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요렇게 계산이 되지. 그럼 마이너스 알파 제곱 되는 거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요건 계산했으니까 좀 지워주시고, 자, 계산한 건 좀 지우자. 자, 이거 지웠고요. 자, 이거 계산했습니다. 어. 자, 그럼 베타 제곱도 마찬가지 봐봐. 이렇게 분배 법칙 똑같이 하게 되면은 얘도 마이너스 베타 제곱해서 자, 계산한 거 지울게요. 이렇게. 어. 자, 그 다음에 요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 알파 베타 플러스 육 알파 베타 없어지죠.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없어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자, 플러스 이 알파 베타가 남죠. 어. 자, 그러면 얘는 육분의 자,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A에 자, 베타 빼기 알파 되고요. 자, 요 안에 있는 가로 안에 있는 것은 알파 제곱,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자, 플러스 베타 제곱 되는 것까지 따라오셨을까요? 어. 자, 그러면 얘는요, 이제 진짜 끝났어. 마이너스 육분의 A에 자, 베타 빼기 알파고요. 뒤에 거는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이니까. 자, 결과적으로 베타 빼기 알파의 몇 제곱 됩니까, 여러분? 자, 세제곱 된다 이 소리입니다, 여러분. 어, 복잡하죠? 자, 요 아이를 정적분했더니 여러분 이렇게 되더라는 거죠. 자, 근데 넓이기 때문에 자, 주어진 곡선이 자, 곡선이 아래쪽에 있을 수도 있고요. 그죠? 자, 이렇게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지? 자, 그래서 우리는 넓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 어떻게 해주기만 하면 돼? 절대값만 씌워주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절대값을 씌웠기 때문에 여러분 육분의 A에 자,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만약 이거를 공식으로 기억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일일이 이런 식으로 정적분을 다 계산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이건 문자라서 조금 더 어렵긴 어려운데, 자, 문자가 아니다 하더라도 여러분 우리 앞에서 계산해 봤지만은 뭐 쉽진 않았습니다. 계산이. 그죠? 어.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제 킬러 공식이에요. 자, 이 차식, 이 차식이죠. 이 차식. 자, 이것도 결국 연립하게 되면 이 차식이고요. 자, 이것도 연립하게 되면 여러분 이 차 방정식이 되고, 자, 그 이 차 방정식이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다라는 겁니다. 보이시죠? 자, 교점의 x좌표. 자, 교점의 x좌표가 알파하고 베타더라. 자, 됐나요? 자, 근데 두 근의 차의 세제곱, 두 근의 차의 세제곱, 두 근의 차의 세제곱 똑같죠? 자, 육분의 똑같죠? 자, 요 A가 뭐다? x제곱의 계수입니다. 자, 여기는 왜 A 빼기 A 다시다? 두 개 연립하게 되면은 x제곱의 계수가 A 빼기 A 다시 되는 거 보이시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이 넓이 구하는 공식을 뭐하고 뭐만 하면 된다. 방정식의 두 근, 방정식의 두 근가요? 자, 그리고 x제곱의 자, 계수만 알아내게 되면은 바로 이 공식을 써서 넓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